지난주에 소개한 갤러리 영상 일부가 오 일 만에 십만 뷰가 넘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기다리셨던 이 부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GUNPLA_BO 채널.
자, 오늘 소개할 이 부는 건담 작품들과 건담 콜렉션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일 부에서는 웨더링과 픽스 도색 작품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반도의 중년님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애니 도색이죠. 이 애니 작품들은 보시면은 아마 어디서 본 적 있는데 하는 생각이 바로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만든 어, 좀 실력이 좋은 제품들은 좀 다 판매가 되는 바람에 여기에는 좀 초반에 만든 작품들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 하더라도 퀄리티는 뭐 역시나 대단합니다. 보니까 퍼스트 건담, 유니콘 건담, 엑시아가 이렇게 보이고요. 뒤에는 피지 퍼스트 건담을 애니 도색하는 것도 보입니다. 사실 이 애니 도색은 저도 시도를 해본 적이 있는데, 아, 이 쓰리디 위에 일정한 간격의 선을 긋는다는 거는 정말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리고 추구하시는 스타일은 어느 쪽에서 보더라도 이뻐 보이는 작품을 만들고 싶으셔서 일반 미술처럼 그림자를 계산하는 건 빼고 그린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화풍의 애니도색 기법이 나온 듯 하네요. 아, 그리고 샤 흉상 버전의 애니도색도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재밌네요. 네, 다음 애니도색은 바로 용자물입니다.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또 디카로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요. 특히 에스디씨에스 가오가이거 이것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그리고 코토부키야의 데커드, 듀크파이어, 그리고 제이데커까지 이렇게 제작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더합체 다간, 와, 이거는 프라모델도 아닌 이 제품에 누가 이렇게 애니 도색을 하겠습니까? 실물로 보면은 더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장식장 속에 있는 작품들을 좀 보여드릴 텐데, 아오시마 패트레이버, 원래 이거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작하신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제가 촬영한 게 좀 아쉬워서 블로그를 좀 뒤져보니까 아, 이거 엘이디까지 넣으셨더라고요. 아무튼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그 옆에는 짐 스나이퍼인데 이 위장막 보이시나요? 보면은 그 특유의 접해있는 그 굴곡까지 리얼리티하게 잘 연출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에스디 건담들도 도색하신 게 있는데요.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데 꼼꼼하게 잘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는 게타도 보이고요. 바닥에는 야마토도 보이네요. 삼 부에서 또 다양한 제품들을 보여드리겠지만 이 수집하시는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전 시간에 보여드렸던 구프, 그 밑에는 좀 생소하실 텐데 바로 파워돌스라는 기체입니다. 요거 저도 좀 잘 모르긴 하는데 요게 도스 게임부터 나왔던 굉장히 좀 오래된 게임의 기체라고 하네요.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도색 같은 경우에도 명암 스타일로 하시면서 흰색 부분은 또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강약 조절을 준 게 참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도의 중년님 콜렉션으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는 보자마자 굉장히 좀 충격을 먹었던 제품들인데요. 일단 보이는 접시들은 아마 후쿠오카 하카타 건담 카페에서 팔던 제품들 같고요. 뒤에는 건담 삼십 주년 메가하우스에서 나온 자비 가문의 컬렉션들입니다. 참고로 여기 무릎 위에 있는 미네바 자비가 있는 버전, 요거는 조금 더 구하기 힘든 버전일 겁니다. 구성은 대긴, 가르마, 도줄, 키시리아, 기렌까지 알찬 구성으로 다 되어 있는 게 좀 재밌었네요. 그 옆에는 알지 시리즈의 뉴건담과 사자비가 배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샤아 섹션 있었는데 그 뒤편에 있는 샤아 구성들입니다. 어, 특히 샤아가 탑승하던 자쿠 위주로 전시가 되어져 있고 금미끼 버전의 이런 자쿠도 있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미니 피겨들도 전시가 되어 있는데 특히 가오에서 떨어지는 가르마 자비의 표정이, 그리고 기렌자비, 람바랄 형님까지 있는데요. 아주 인상 깊은 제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도색된 구프 앞에 탈출하는 람바랄, 이건 바로 아무로와 배틀하던 그 장면이 바로 생각이 나서 참 재밌었고요. 라스트 슈팅 장면까지 재현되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좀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일부에서 이 제품을 에이치지 네오지옹으로 잘못 설명드렸는데 요거는 바로 어설트 킹덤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실제 에이치지 네오지옹은 위에 따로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도색되어져 있었다는 건데 보면서도 참 그 고생이 보였기 때문에 아, 보는 제가 다 힘들더라고요. 그 밑에는 메가하우스로 나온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거 하나하나가 십만 원은 그냥 줘야 됩니다. 굉장히 고가의 피겨들이고 지금은 구하기도 힘듭니다. 네오지옹 앞에는 풀프론탈, 그리고 옆에는 마리다 크루즈, 진네만과 미네바도 보이고요. 미네바의 사복 차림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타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만칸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하만칸이 주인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니까 두 장을 이렇게 넣어봤고요. 옆에는 쿠아트로와 샤 동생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보다 보니까 도즐 기렌자비가 진짜 진짜 잘 나온 것 같고요. 옆에 람바라 아저씨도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게 왜 역해보다 아저씨들 퀄리티가 더 좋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은 오다이바의 유니콘 건담이 있지만 한때 퍼스트 건담이 먼저 세워졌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나왔던 미니 피겨들인데 지어진 순서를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뼈대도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재밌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헤드 시리즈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와, 이것들도 사실 구하려면은 돈이 엄청나게 깨집니다. 특히 이런 미니 피겨들은 세트로 구하지 않는 이상 수집이 굉장히 힘든데 종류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리고 한때 이런 액자 스타일로 만드는 게 굉장히 좀 유행을 했죠. 피지 퍼건의 프레임까지 아주 섬세하게 다 도색이 되어서 전시되어져 있었는데 어, 이게 액자 위에 약간 떠 있었는데 어떻게 이거를 티 안 나게 띄우신 건지 이것도 좀 신기했습니다.
그 아래에는 가면라이더 이런 것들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주인공들의 배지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굉장히 많은 피규어들이 보입니다. 요거는 미니 피규어 셀렉션 플러스라는 제품인데요. 어우, 이 정도 개수면은 아마 full collecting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시리즈는 도색도 잘 되어져 있고요. 퀄리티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좀 비주류의 기체들도 많이 있어서 어, 좋은 제품이기도 한데요. 하이고크나 자쿠레로, 큐베레이, 자쿠탱크, 그리고 헤이즐과 디오까지 구성되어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 앞에는 종이 액자로 만든 건담 명장면을 연출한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특히나 골수 팬들은 딱 보면 바로 아실 만한 그런 장면들만 있네요. 자, 그 다음은 건담 주인공 기체들의 머리만 있는 배지 컬렉션. 그 밑에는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나왔던 엠블럼 시리즈인데요. 밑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저는 컬러 때문에 지온과 연방을 나눈 건가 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뭐 시대별로 이렇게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 주년 때 나온 건담 기체 엠블럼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소개할 제품은 바로 펩시와 베어브릭과 콜라보한 건담 제품인데요. 기체들을 포함해서 파일럿들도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추천합니다. 그 앞에는 아마 한정킷들로 보이네요. 그리고 헤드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들인데요. 와, 이거 종류가 굉장히 많죠. 참고로 이 제품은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어서 불도 나오는 제품인데 full collecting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뉴는 애니도색을 하신 것 같고요. 시난주 damaged 버전도 추가로 좀 도색을 하신 것 같은데 정말 멋있었고 특히나 알파 아질 어, 너무 제 취향이었습니다. 나머지는 캐릭터 피규어들도 좀 보이고요. 이십오 주년 펩시 건담 피규어들도 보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이게 바로 빌드 모델 시리즈의 에스디 건담들인데요. 이게 약간 고무지우개 같은 재질의 건담들인데 이 부스 안에 있는 것만 해도 가격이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여기 안에 있는 것만 해도 삼십만 원은 그냥 넘는 제품입니다. 이런 거는 진짜 애착 없이는 수집하기 힘든 제품이죠. 자쿠 군단들만 골라서 수집하기는 더욱더 힘들 텐데 와, 그거를 하셨네요. 네, 다음은 흉상 시리즈입니다. 이 제품들은 하로캡 시리즈라는 제품들로 나온 건데요. 일 년 전쟁부터 해서 제타 건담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하로캡이라는 이름은 이 캡슐 자체가 하로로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그렇습니다. 다양하게 구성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또 제 눈에 들어온 거는 바로 이 검은 사면성이 나란히 붙어 있는 겁니다. 뭐 오르테가랑 마슈까지 해서 약간 케로베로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제품이었네요. 자, 그리고 뒤에 B급의 향기가 물씬 나는 제품이 보이죠? 요거는 캐릭터 콕핏 시트라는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B급 냄새가 나는 제품이 제 스타일이라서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메가하우스에서 나온 샤워도 참 멋있었고요. 나머지 하로캡 시리즈의 이런 주역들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 위에는 구판의 향기가 물씬 나는 사자비와 뉴건담, 그리고 제일복권의 샤아와 아무로도 보이고요. 그 옆에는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한 제품이 있죠. 이거는 앞에서 보셨던 미니 피규어들을 디스플레이하는 흉상인데요. 와, 이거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근데 이 제품을 또 이렇게 특이한 느낌으로 도색을 하신 것 같은데, 와, 이거는 정말 멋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굽혀진 빔샤벨의 퍼건과 샤아자쿠가 보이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제 느낌상 요거는 로보톤 아니메 시리즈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앞에는 샤아와 아무로가 대결을 하는 장면의 피규어도 있는데 어, 너네 너무 가까운 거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그 앞에 미니 피규어들이 잔뜩 있는데 어우, 역시 그 중에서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트리플 돔의 제트스트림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콜렉션, 와, 이것도 굉장히 귀한 제품입니다. 요거는 완전 골수팬이 되어야 수집할 만한 제품들이죠. 이 제품은 코스모 플리트 콜렉션이라고 해서요, 전함 시리즈 위주의 제품들인데 시리즈가 한두 개가 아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요거는 건담 외에도 야마토 전함까지 해서 굉장히 다양한 시리즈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앞에 보시면 작은 미니 피규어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별도로 도색하신 게 아니고 원래 이 정도의 퀄리티로 출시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디오리진 무사히, 요거는 스페셜로 별도로 출시된 건데 퀄리티나 크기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네오지옹이 있는 레우루라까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옆에는 투명 클리어로 된 이런 제품들도 있었고, 옆에는 건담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전시되어 있는데 종류가 되게 많죠. 이거는 시간으로 나왔던 에프더블유 스탠다드 제품의 라인업입니다. 뭐 수집하신 개수가 엄청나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픽스에서 나왔던 사이코 건담들입니다. 얘네도 굉장히 고가의 제품군이고 종류도 좀 많죠. 특히 개인적으로 마크투 버전 사이코는 어, 이거 말고는 대체할 제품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요거는 저도 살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메가하우스의 포우도 이렇게 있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반도의 중년님 수집가 갤러리 이 부 영상을 마쳐봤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이 부가 끝이 아니고 삼 부도 남아있습니다. 삼 부에서는 건담 외의 제품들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특히나 제가 좋아하는 에반게리온이라든지 지브리 다양한 스태츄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구독을 해주시면은 삼 부도 빨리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